자, 여러분들 한국가스공사가 이번에 좋은 상승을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보여주면서 매도 물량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현재 걱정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진짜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한국가스공사의 이 전망치 자체가 너무나 좋고 현재 단기적인 이 전망도 바꿔줄 만한 소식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여러분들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도 진짜 중요한 정보 많이 가져왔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타점도 하나하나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우리 한국가스공사 주주님들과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차석필 힘내라고 화이팅이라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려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준비한 이 PPT 대응 전략 자료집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투자 수익률 이 상위 1%의 초고수들이 우리 한국가스공사를 엄청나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 상위 1%의 초고수들이 우리 한국가스공사를 정말로 엄청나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가스공사의 장기적인 관점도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단기적인 관점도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이밍이다라고 대놓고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6월달 들어와서 천연가스의 이 판매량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종 산업 현장에서도 사용량이 급증을 했고요. 갈수록 더워지는 이 날씨에 의해서도 더욱더 소비량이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죠. 사실상 장기적인 매출은 예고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시설 이용자 협의회를 개최를 했죠. 자, 이게 뭐냐? 고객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더욱더 좋은 환경과 개선사항을 논의하는 그러한 협회입니다. 고객들에게 설명도 해주고요. 개선 의견도 받으면서 의견을 수렴하고 있는 건데, 자, 이러한 작업을 왜 해주고 있냐? 지금 당연히 여러분들 제일 뜨거운 주제가 바로 가스개발 관련해서 밑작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가스개발 과정이 어떠한지, 어떠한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어떻게 해야 고객들이 더욱더 실용적이게 다가갈 수 있는지 일종의 설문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한국가스공사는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가스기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동해가스개발 프로젝트에 참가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슬슬 밑작업을 시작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굉장히 좋은 이슈가 하나 더 있었죠. 한국가스공사 2분기 실적이 예상치에 충분히 부합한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앞으로 이 배당이 다시 한번 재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순히 배당이 나온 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미 세계적으로 배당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주식들은 재무 상태가 어때요? 건전하지 못한 주식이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그게 실제로 맞기도 하고요. 우리 한국가스공사가 배당을 시작했다라는 건 그만큼 회사의 재무에 자신이 있고요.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매우 매우 좋다고 사실상 대놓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배당주들만 묶어서 투자를 하는 이러한 투자 상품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을 정도로 배당주들이 아주 아주 좋은 인식을 받고 있어요. 이제 한국가스공사도 그러한 재무적인 건전성이 있는 기업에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번에 목표 주가도 증권사에서 상향이 됐다라고 대놓고 말해주고 있고, 향후에 배당이 재개될 가능성이 상당하다라고 리포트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가스 요금도 1년여 만에 인상이 되면서 매출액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 있는 그러한 전망도 가지고 있고요. 현재 다양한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고 가스요금 인상으로 인한 매출 증가도 예상이 되고 있고 빚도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도 많이 들리고 있고 상위 1%의 초고수들이 매수를 해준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너무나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주식에서 여러분들 수익 못 보는 게 너무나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언제 사고 언제 팔아서 수익을 봐야 될지 다양한 정보들과 함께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그냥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만 해도 오늘 한국가스공사 여러분들 오늘 주가 하락을 약간 해준다. 장 초반부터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하시고 빠져나가셔야 된다라고 분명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주가 하락한다고 말씀드렸던 거 영상 잠깐만 보고 가실게요. 한국가스공사 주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7시 59분 지나고 있어요. 자, 우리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오늘 이어서 가격 하락 나와주겠죠. 무조건 장 시초가부터 빠르게 여러분들 매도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장 시초가부터 빠르게 여러분들 매도하시고 빠져나오셔야 최대한 손실 1%라도 덜 볼 수 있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장 시작 전부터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주가 하락해준다. 진짜 주의하셔야 된다. 제가 분명 오늘 주가 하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장 중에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면서 꾸준히 언제 사고 언제 팔아서 수익을 봐야 할지 다양한 정보들과 함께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아침에 이렇게 해드렸고요. 제가 다양한 정보 그리고 전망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난 이러한 정보가 너무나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타점도 정확하게 언제 사서 언제 팔아서 수익을 봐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그냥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그냥 어디 노트 같은 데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010-4094-8575로 우리 주주님들 한국가스공사니까 그냥 쉽게 한국이라고 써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문자 세 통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어떠한 문자 제가 보내드릴 거냐, 어느 시점에서 사서 어느 시점에서 팔아서 수익을 봐야 할지 이 가격대 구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주가가 상승할지 아니면 하락할지 미리 말씀을 드릴 거고, 다양한 정보와 전망에 관해서 요약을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문자로 세 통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은 8시에서 9시 사이에 제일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제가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우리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주식이라 가능하면 최우선적으로 제일 빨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꼭 받아서 좋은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질 거라 여러분들 절대로 손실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만 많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제가 꾸준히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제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합치면 1000분이 넘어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면서 저도 여러분들랑 똑같은 시점에 매수 매도하면서 꾸준히 수익 쌓아나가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제가 사용하는 이 키움증권에서도 꾸준히 상위 1%에 들어가고 있고요. 저번 4월 달에 이어서 5월 달 그리고 6월 달에도 달성을 성공을 했는데, 자, 우리 주님들 근데 이 등수 때문에 사실 높다고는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제가 생각해도 높은 등수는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꾸준히 상위 1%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난 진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서 수익을 봐야 될지는 잘 모르겠다. 다양한 정보와 전망이 너무나 궁금하고 오늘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그냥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이 전화번호로 한국가스공사니까 그냥 한국이라고 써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세 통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꼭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현재 우리 주임들이 걱정도 너무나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이 PPT 대응 전략 자료집도 그냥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스개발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매집주도 하나 알아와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이것도 제가 바로 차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트는 세종메디칼이라는 주식의 과거 차트였어요. 차트를 조금 설명해드리자면 상승 구간에서 꾸준히 다양한 매집봉과 거래량 터트려주는 1차 공격형 매집 보여줬고요. 하락 구간에서도 꾸준히 다양한 매집봉과 거래량 터트려주는 2차 하락형 매집 보여줬습니다. 너무나 대놓고 이러한 매집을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 역시나 여러분들 4배가 넘는 큰 주가 상승을 향후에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는 이 종목이 너무나 대놓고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상승 구간에서 꾸준히 다양한 매집봉과 거래량 터트려주는 1차 공격형 매집 보여줬고요. 하락 구간에서도 꾸준히 다양한 매집봉과 거래량 터트려주는 2차 하락형 매집까지 보여줬습니다. 역시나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최근 들어서 우리 가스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니까 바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상승을 이미 시작을 해준 상황입니다. 상승이 이미 시작이 됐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우리 주인을 받아가서 매수하셔서 수익을 보였으면 좋겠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것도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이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이 전화번호로 매집 주니까 그냥 매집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저도 그냥 지금 유튜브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린 종목이라 함부로 그냥 말씀드리긴 조금 죄송스러워서 현재는 문자로만 보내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대응 전략집 자료가 분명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시점 잘 알려드리고 다양한 정보 알려드려도 사실 여러분들 입장에선 조금은 불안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마련했어요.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40페이지가 넘어가서 정말로 나는 끝까지 다 볼 수 있다 하시는 분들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대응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보내드릴 거고요. 이 매집주를 두 개를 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HLB 같은 임상 관련 바이오 주식이고요. 하나는 AI 관련 반도체 주식입니다. 둘 다 굉장히 현재 잘 나가는 테마에 속해 있죠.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집주는 바로 바이오 임상 관련 매집주입니다.
현재 사실 제가 제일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요즘 HLB 덕분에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또 핫한 상태죠. 이 종목도 현재 임상 3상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까지 계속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그리고 201선에서 저항을 맞고 돌파를 하지 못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는데요. 이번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결국 돌파에 성공을 하고 엄청난 지지 구간을 현재 완성을 한 모습입니다. 이미 상승 파동까지 완성이 됐고요. 추세까지 상승 전환에 성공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터진 이 구간들이 사실 세력들의 공격형 매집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하락할 때도 꾸준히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매집의 흔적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죠. 현재 가격은 최소 세력들의 평단가 아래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좀 빠르게 매수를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차트상으로도 다음 저항 구간까지는 아직도 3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좀 해주신다면 임상 관련 호재가 없어도 30% 정도의 수익률을 볼 수 있을 확률이 좀 굉장히 높고요. 임상 3상에 대해서 호재가 나온다면 어떻게 된다? 이번 HLB도 좀 똑같았죠. 임상 관련 호재, 특히나 3상은 주가에 어마무시한 영향을 주는 것으로 이미 시장에서는 유명합니다. 현재 HLB 주가를 좀 보시면 작년 12월부터 임상 3상 관련 호재가 터지고 세 달 만에 주가가 거의 4배 가깝게 상승을 보여줬죠. 이 매집주도 현재 똑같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못해도 30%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진다면 전고점을 좀 깨주면서 3배 이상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저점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서 수익 내보시길 바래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매집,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100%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크게 만들어 가면서 수익금을 쌓아가는 구조니까 이번에 수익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AI 관련 매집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주반도체 주식이 몇 달 사이에 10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죠. 이것도 AI 관련주인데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종목도 바로 AI 관련해서 굉장히 강하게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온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AI 관련주이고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인데 최근에 어보브 반도체랑 제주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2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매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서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 장대 양봉에 거래량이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에서 거래량이 전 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현재 세력들이 14,000원 부근까지 물량을 장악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7,000원에서 14,000원 구간들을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라고 봤을 때 세력들이 아직 물량을 매집 중이라 가격을 상승시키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봤을 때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대부분의 매집주가 최소 2에서 3배 정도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100에서 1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역시나 제가 공유드린 종목들은 전부 제가 다 직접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 4094 8575로 문자 매집 매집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